자, 오늘 고양신문에 정말 반갑고 특별한 손님이 좀 찾아오셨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뉴스체크 카메라를 켜고 즉석 인터뷰를 좀 요청을 드렸습니다. 어, 얼굴 누군지 아시겠죠? 이십 대 국회에서 국방 분야 전문가로 인상적인 의정활동 펴신 우리 김종대 정의당 전 국회의원님, 어, 방문해 주셨습니다.
음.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예, 뭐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어, 대통령 선거가 이제 본궤도를 향해 가지고 에, 각 당마다 선대위를 출범시키는 등 아주 뭐 어, 요란하고 어, 막이 올랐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음. 네.
저는 정의당의 심상정 후보의 비서실장을 맡았어요.
아, 이번 선거대책위원회에서 비서실장 맡으신 거네요.
예, 후보 비서실장.
이야, 정말 중요한, 가장 이제 가까운 데서 후보를 보좌해야 되는 이제 대변인으로서 예, 그렇게 좀 답변을 그러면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네. 음. 어, 그렇죠. 예, 예. 음흠.
자, 최근에 출범한 정의당 선대위 명칭이 재밌습니다.
네,
심상찮은 선대위.
그렇죠.
예, 그 이름에서 이렇게 뉘앙스가 좀 맞는 것도 있고, 자, 무슨 뜻인지 먼저 설명을 해주세요.
어. <laughs> 음. 그 예인선 정당이라고도 하죠. 우리가 큰 배를 끌고 가는 건 예인선입니다.
아, 예.
의제는 항상 정의당에 앞서서 어, 그 주도해온 어떤 등대 정당, 예인 정당이었는데 예인선은 항구에 들어갈 때는 없어져야 됩니다.
네네. 음. 그쵸.
이런 슬픈 운명, 예, 예, 예인했지만 그러나 본인은 없어져야 되는 이런 게 이제 제삼지대처럼 여겨졌고 정의당은 또 그런 역사를 많이 예, 경험해 왔습니다.
비켜주는. <laughs> 음. 음.
그런데 이번에만큼은 양당이 기득권과 또 구태에 많이 이렇게 몰려가면서 서로 닮아가는 이런 시대의 제삼 정치는 과거와는 다르다.
네. 음. 음. 음.
더 이상 양당 정치에 물드는 시민들의 어떤 그 관성적인 투표가 아니라 이번엔 전략을 바꾸셔서 시대가 전환되고 문명이 전환되고 역사와 이제 세대가 교체되는 이런 시대에 맞는 투표 전략을 좀 써주셔야 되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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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삼지대가 심상치가 않다. 또 여론조사에서도 부동층이 굉장히 많이 나온다.
음. 네.
이런 여러 가지를 봤을 때 어떠십니까?
음.
과거에 투표하신 대로 투표하시겠습니까?
음.
심상치가 않아요.
음.
이 표현을 후보가 굉장히 좋아합니다.
네네.
<laughs> 그래서 심상치 않은 심상정 후보 선대위입니다.
네네네. 그러면 불과 이제 한 말씀하신 대로 사 개월 앞으로 다가온 선거인데 왜 심상정이어야 하는가?
네. 저는 심상정 후보를 보면은 일하는 사람들의 배경 소리가 들린다.
네.
지금 대선은 대장동이다, 고발사주다, 부동산 뭐 열풍 공약 이런 것 속에서 큰 정당들이 노동 공약이 거의 뭐 찾아볼 길이 없고, 어, 또 사회적인 어떤 우리 약자, 여성, 청년, 또 장애인, 미래 세대들을 위한 어떤 그 공약은 거의 지금 뭐 지금 단계로서는 솔직히 말해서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음.
이분들은 정작 대선에 없어요.
네.
그렇다면 마이크 하나를 심상정이 붙들고 있다는 건 시민들에게 발언권을 드리고 또 그분들이 자기 존재를 표현할 수 있는 이런 어떤 기회를 드리는 겁니다.
음. 음. 음.
이건 심상정 선거가 아니에요.
음.
일하는 사람들의 선거다.
음. 음.
그런 만큼 그분들이 정치의 주인이자 주체로서 이 정치에 참여하고 있다는 그 어떤 정치의 본질을 구현하는 게 바로 심상정 후보다.
네네. 네네.
그래서 심상정이어야 된다고 저희 보고 있는 것이죠.
네.
예.
자, 그렇다면은 모든 레이스는 상대방에 대한 분석이 중요하잖아요.
예.
네, <laughs> 그러면은 지금, 예, 어, 민주당은 이재명, 그 다음에 국민의힘은 윤석열 두 명의 지금 후보가 결정이 됐습니다.
예. <laughs> 음. 네.
자, 상대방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시는지.
<laughs> 예.
음.
굉장히 열심히 싸우는 두 후보가 엄청 다를 것처럼 보이지만은 실제로는 비슷합니다.
어,
예를 들면은 나는 잘 모른다는 후보입니다. 윤석열 후보 고발 사주 모르겠다 그럽니다.
네. 음.
자기가 시킨 일 아니래요. 자기 측근에서 벌어졌는데. 이재명 후보 대장동에서 그 폭리를 취한, 어, 기획부동산 그 저 일부 공무원들의 일탈 행위지 본인은 모른대요. 자, 모른다는 거거든요.
네.
그러면 나중에 대통령이 됐을 때 이 나라의 어떤 전대미문의 국정농단이 터지고 또는 어떤 그 큰, 어, 참사가 터져도 똑같은 말씀 하실 겁니까?
음. 음.
내가 모른다는 정치인의 언어가 아닙니다. 음. 그것은 어떤 식으로든 자기화하고 책임을 면하더라도 이렇게 잡아떼는 식의 음. 그런 것들을 하면 안 되죠. 어, 대장동 게이트는 국민의힘 게이트다. 일부 맞는 얘기지만 그러나 본질은 아니지 않습니까?
음. 네.
검찰개혁 얘기하면은 윤석열 후보는 그러면 뭐 조국 지지 세력의 부활이냐 이렇게 또 반문을 합니다.
음.
예, 전부 남 탓이에요. 계속 순환논법에 빠져서 우리나라 정치를 영원히 정쟁으로 몰고 갈 극단적 대결과 혐오의 정치 이런 것들이 계속 확산되는 어떤 그 프레임에 갇혀있는 후보들이다.
음. 음.
집권해도 가랑잎처럼 흔들리고 결국에는 그 깃대처럼 흔들리다가 또 실패하는 대통령 언제까지 만드시겠습니까? 그런 후보들은 불안함을 넘어서 불행해지는 거거든요. 그런 점들을 잘 보시고 판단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현실적으로는 지금 심상정 후보가 한 자릿수에서 이렇게 아주 좀 낮은 지지율을 이렇게 지금 나타내고 있는 게 현실인데, 이 얼마 남지 않은 짧은 기간 동안 어느 터닝 포인트가 좀 생겨서 지지율의 반등이 있을 거다라고 기대하시는 뭐 전략이 있으세요?
음, 음, 음. 네. 어, 정치에서 결과를 만들기 이전에 시민의 마음속에서 먼저 이기고 그 다음에 그 자산을 가지고 정치에서 결과를 만드는 이런 어떤 그 히-, 어, 방식으로 가는 것이죠.
음.
큰 당은 힘으로 이기지만 저희는 지혜로 이깁니다. 선거가 진행됨에 따라 가지고 곧 나타날 것이다. 왜냐? 이번 선거는 제일 당, 제이 당 누가 대통령이 되더라도, 어, 정부가 출범하고 후유증이 일 년 이상 갑니다. 아, 각종 그 의혹, 지금 다 특검 공수처에 입건된 후보들이에요.
가장 리스크가 좀 큰 후보들이다 이런 이야기들이 있죠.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가장 깨끗하게 살았고 또 가장 깨끗하게 정치를 한 사람, 어, 국민에게만 빚을 진 사람, 이런 사람들에 대한 어떤 필요와 요구가 증대할 것이고요.
음. 네.
지지 후보를 결정하지 않은 역대 선거 초반부에 가장 높은 부동층이라고 일컬어지는 어, 삼분의 일의 국민들, 이런 분들을 통해 가지고 지금 정치의 대체제 또는 대안에 대한 지향점이 생기게 됩니다.
음. 네.
그것이 제삼지대의 어떤 그 정치의 새로운 가능성으로 부각되는 시기. 저희는 그것이 십이월이라고 봅니다.
음.
십일월에는 다 지방 일정으로 일단 바닥을 훑는 단계라면은 중앙으로 와서 한판 붙는 시기가 있어요.
음. 막 토론회 시작하고.
이때가 이제 십이월이고, 예.
예, 예. 음.
어, 그리고 그것이 본선에서 이제 방송 토론으로 이어지면서 심상정한테는 기회가 있다.
음. 음.
이천십칠 년 대선 때도 본선 뚜껑 열고 나서야 심상정 지지율이 올라갔습니다.
음.
일 퍼센트에서 시작했어요. 근데 본선 때 여섯 번의 티비 토론을 통해서 십삼 퍼센트까지 올라갔거든요.
네네. 네.
물론 표는 육 점 이 퍼센트로 줄었지만 지금은 출발이 칠 퍼센트입니다.
음.
그렇다면은 본선에서, 어, 맨얼굴로 본 실력을 겨룰 수 있는 이때가 우리한테 황금기라고 보는 것이고요.
음. 거대 양당의 접전으로 갈 경우 사표심리 뭐 이런 논리가 이제 작동을 하면서 단일화해야 되지 않느냐라는 압박이 이어질 텐데, 자, 어떤 입장을 말씀하시고 싶으세요?
네. 음. 네. 쏟아지는 질문의 거의 전부가, 에, 이제 막 출마 선언했는데 단일화 언제 할 거냐, 이 질문부터 날라와요.
맞습니다. <laughs> 네. 네. 네네.
저희한테는 굉장히 아픕니다.
네. 음.
어, 그런데 단일화라는 것은 어떤 정책으로서 연대하고 단일화하는 것은 가능합니다. 심상정마저 약해지고 어떤 중도에서 포기하게 됐을 때 이거는 일하는 사람들의 좌절이고, 또 그분들에게는 한국 정치에서 심상정이 만들어주는 그 공간, 예, 조금 가슴 펴고 우리 이야기를 할 수 있는 마지막 공간이 사라지는 거예요.
음. 음. 네. 음. 네. 네네.
그런 점에서 이번에 선거는 엄밀히 말하면 보수와 진보의 양자 대결이 아닙니다.
음.
어, 일하는 사람과 불로소득 세력, 그 다음에 기득권을 지키려는 세력과 가치를 수호하려는 세력 간의 대결이고, 그렇게 선거를 바라봤을 때는 이것은 단일화의 관점으로 그런 프레임으로 바라봐야 될 선거가 아니라 교체의 관점에서 바라봐야 되는 선거거든요.
네. 음. 네네.
이럴 때 우리가 갖고 있는 책임은 시민들의 어떤 그 공간을 끝까지 사수해서 어떤 세력 교체, 시대 교체, 거대한 전환의 어떤 계기를 만들어드리는 그 자체가 시민들의 승리가 되는 이런 어떤 그 공간을 만들어내는 것이지, 여기서 지금 단일화의 프레임이라는 건 힘으로 밀어붙이는 거대 양당의 논리고 실제 선거에서 작동하지 않는 논리다.
네. 음. 음. 네. 네, 네.
그것으로 당선자가 바뀌고 이런 일 없다는 거예요.
네.
예, 그런 면에서는 좀 그 프레임 자체에 저희는 굉장히 아쉬움을 느낍니다.
음. 우리 고양시는 심상정 후보의 약간 친정 같은 곳이거든요.
네.
저희 지역 <laughs> 의원이시기도 하고. 자, 그래서 이제 저희 고양신문 시청자, 우리 그 고양시 유권자들에게 좀 더 특별한 마지막 이제 인사 멘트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여기서 심상정 후보가 정치를 했습니다. 어, 저는 고향에서 그 보여준 진보정당의 기적, 또 심상정의 승리를 전국으로 확산시켜 주실 때 고양시의 시민들의 자부심, 그 다음에 또 미래 정치에 대한 희망이 더욱더 커질 수가 있습니다. 미국의 버니 샌더스도 아주 보수적인 시골 동네에서 성장한, 그야말로 그 저 민주당의 제일 왼편에 있는 사람이 이긴 거거든요. 이거는 정의당이 마치 경북 안동 같은 데서 이긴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런 기적이 외국에서 일어나고 그런 분들이 정치를 지키는 등불이 되고 등대가 됐습니다. 심상정이 그 역할을 할 겁니다. 그런 만큼 우리 고향 시민들께서 지금까지 심상정을 만들어 주셨는데 이제는 조금만 더 힘을 보태주셔 전국에서 고양시가 정치개혁의 일 번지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시민 여러분 한번 어, 이번에 더 지켜봐 주시고 정의당을 크게 써주시고 심상정을 밀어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즉석에서 이렇게 인터뷰 요청드렸는데 정말 시원시원하게 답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지금까지 어, 심상정 정의당 대선 후보 김종대 비서실장님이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